초반에는 원래 형태가 있었겠지만 몇 년이 지난다고 하면은 약간 줄어든 형태로 피부가 이제 적응을 하게 되거든요. 결론은 짧아진 피부가 더 짧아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안녕하세요, 성형학개론입니다. 또 다른 질문 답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코 전체 조기 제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실리콘 귀연골 비중격 연장까지 제거를 하면 코끝이 무너질까요? 제일 큰 부작용이 무엇일까요? 답변 부탁드려요. 항상 이거는 본인 얼굴형을 봐야지 돼요. 근데 약간 도움이 되실까 해서 제가 이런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생각했어요. 항상 환자분들은 거울 보고 있는 모습만 생각하는데 코 같은 경우는 프로필을 보시는 게 낫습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으로 얘기할게요. 간단히 얘기하면 옆에서 봤을 때 실리콘을 넣는다. 이쪽으로 덧셈, 코끝을 한다. 여기서 이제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. 처진 거를 올렸어요. 덧셈일까요? 뺄셈일까요? 뺄셈이라고 생각합니다. 무슨 말이냐, 길이 면에서 좀 짧아지는 거가 되고요. 피부가 전체적으로 조금 줄어드는 쪽으로 갈 거예요. 그리고 만약에 반대로 비중격 연장을 하거나 해서 코끝을 뺐다. 플러스로 계산하시면 돼요. 제거를 한다. 실리콘을 뺀다. 그러면 아까 플러스 했던 게 마이너스로 가겠죠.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되는 거고, 여기가 복잡한데 여기가 이제 2차 방정식 정도는 될 거예요. 여기가 이렇게 올려놨으면요, 전체적으로 피부가 좀 짧아지는 형태가 돼요. 초반에는 원래 형태가 있었겠지만 몇 년이 지난다고 하면은 약간 줄어든 형태로 피부가 이제 적응을 하게 되거든요. 결론은 짧아진 피부가 더 짧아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마지막, 코끝을 뺀 수술을 옛날에 했었다. 그러면은 원래 길에서 플러스가 된 상태였잖아요. 그럼 그걸 빼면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. 그러니까 플러스가 된 부분은 마이너스가 돼서 원점으로 가는 건데, 문제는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되면은 원래 모양보다는 조금 짧아진 형태로 가는 게 원리상 맞다고. 대신 코끝을 늘려놨는데 마이너스가 되면 원점으로 가느냐, 여기가 이제 복잡해지고 예측이 안 되는 건데, 솔직히 말하면은 조금 더 짧아진다고 예측이 됩니다. 그래서 그거예요. 예쁘긴 한데 약간 줄어도 될 것 같아. 이렇다면 그냥 빼는 게 약간 괜찮을 수 있어요. 근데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적당해인데 뺀다. 그럼 약간 짧아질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본인이 만약에 조금 혼자서 좀 이래저래 궁리한다라고 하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그렇게 계산을 해보시면은 조금 예측이 쉬우실 거다. 비슷한 질문 또 하나 있어요. 단순히 실리콘 얹고 귀연골 얹기만 하면 많은 조직이 안 들어간 간단한 수술일수록 조기 제거의 리스크가 적을 거예요. 흉살이라든지 조직 손상이라든지 원상 복귀도 더 수월할까요? 오늘 제거 8일차인데 빠르게 제거했습니다. 그래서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뭐든지 세상에 무조건 좋기만 한 건 없어요. 몇 천만 원짜리 시계도 고장나면 아주 엄청 머리 아픕니다. 그래서 비개방 수술하는 거의 장점이라는 게 이런 거란 말이에요. 그냥 원칙적인 얘기를 하면은 손상이 덜 주죠. 그리고 귀연골만 썼다라고 하는 거는 비중격을 사용 안 했거나 꿰매서 뭐 묶어졌다 뭐 이런 정도만 했다라는 얘기니까, 그거를 풀어버리고 제거를 하면은 얼추 비슷한 형태로 갈 수 있다고 예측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에 귀연골 넣었다, 뭐 비개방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조금 비슷하게 돌아가지 않을까라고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비슷한 질문 또 하나. 혹시 코끝에 비중격 연골로 코끝 수술했는데 전체 제거하고 싶습니다. 회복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? 원래 코로 돌아갈 수 있나요? 회복 과정에서 수축이 일어날 수 있다고 했는데 얼마나 심한가요? 안전한지도 궁금합니다. 자, 요거는 그냥 단편적으로 답변 드릴게요. 회복 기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나요? 그래도 수술이니까 기본적인 상처가 붙고 아무는 과정은 포함하셔야 되고, 단 일상생활 측면에서 보면은 처음 수술하셨을 때보다는 짧게 걸릴 겁니다. 빠르면 한 일주일 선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, 원래 코로 돌아갈 수 있나요? 원칙적으로 돌아갈 수는 없겠죠. 하지만 좀 전에 얘기했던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법을 대입해 보시고 본인이 어느 정도 예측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회복 과정에서 수축이 일어날 수 있는데, 일어날 수 있는 데가 아니라 일어납니다. 어느 정도냐를 우리가 이제 정확히 예측할 수 없다라는 거죠. 그리고 안전한지요? 안전합니다. 물론 이것도 가능성은 있겠지만 안전하냐라고 물으면 다른 수술에 비해서 훨씬 훨씬 안전한 쪽에 속한다라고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입니다.